어, 종민아.
아, 찬호야!
에휴, 잘났다, 잘났어. 그렇게 좋다, 좋다 할 땐 언제고.
야, 씨. 네가 사랑을 알아?
야, 네가 사랑을 알아?
아이, 새끼. 야, 너 이제 솔로다. 그러니까 그냥 먹고 죽자!
아, 무슨 소리야. 난 예쁘고 사랑스러운 여친님이 있는데. 딱 한 병만 마셔. 야, 안 그러면 나 혼나.
아, 새끼 쪼잔하게. 짠!
짠.
아,
근데 왜 헤어졌냐?
아우, 야, 말도 마. 어? 그거 내가 기념일이라고, 어? 그 좋은 날, 어? 좋은 장소에서 좋은 음식 먹이려고 다 계획을 짜놨는데, 지 마음에 안 든대, 그냥. 어?
야, 됐어, 됐어. 야, 그냥 날이 아니었던 거야. 오늘 같은 날에는 마셔, 마셔. 응?
아니, 뭐 지 마음에 안 든다고 헤어진다는 게 말이 돼? 어? 그게 말이야, 방구야. 아, 여태까지 내가 다 맞춰줬어.
야, 오늘 같은 날은 좋은 날인 거야. 응? 마셔. 자, 짠.
짠. 다 좋아. 아우.
별로 안 마셨어. 괜찮아. 음, 그럼 이따 봐요. 사랑해.
찬호야! 내 멀리 안 간대. 먹고 뒤지지. <laughs> 좋은 날이 올 거예요. 좋은데이.